요셉이 일어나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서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마태복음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은 헤롯의 위협을 피해 요셉이 아기 예수님과 마리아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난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요셉의 즉각적인 순종과 더불어 이 모든 일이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함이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삶이 시작부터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속에 있었음을 강조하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다음과 같은 중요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요셉이 일어나 밤에 애굽으로 떠나가서. 요셉은 하나님의 지시를 듣고 조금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밤에 즉시 일어나 가장 안전한 시간과 방법으로 피난을 떠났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요셉의 온전한 순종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즉각적인 순종은 때로는 어려움과 불편함을 수반하지만 우리의 삶을 가장 안전한 길로 이끌어줍니다. 요셉의 순종 덕분에 예수님은 헤롯의 손에서 보호받을 수 있었습니다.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요셉의 애굽 피난은 잠시 머무는 여행이 아니었습니다. 헤롯이 죽기까지라는 말씀은 그들이 상당한 기간 동안 이방 땅에 머물렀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까지 기다리는 인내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서두르거나 조급해하지 않으며 모든 것이 그분의 때에 완벽하게 이루어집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때를 기다렸습니다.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 구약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의 예언을 인용한 것입니다. 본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아들을 애굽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켜 광야로 불러내셨던 출애굽 사건을 가리킵니다. 마태복음은 이 구절을 인용하여 예수님이 바로 구약 예언의 궁극적인 성취이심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삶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반복하고 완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새로운 이스라엘로서 죄에 노예된 백성을 해방시키기 위해 오셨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말씀은 요셉의 순종과 인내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온전히 이루어졌으며 예수님의 삶이 구약의 예언을 성취한 하나님의 아들의 삶이었음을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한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온갖 화려한 보석으로 치장한 유리 왕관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는 왕관이 깨질까봐 항상 불안에 떨었습니다. 백성들은 그를 존경하는 척했지만 왕이 무능하고 잔인하다는 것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멀리서 진정한 왕이 오셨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왕은 그 소식을 듣자마자 불안에 떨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유리 왕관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그는 왕관이 깨질까봐 공포에 질렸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좌를 지키기 위해 무고한 사람들을 해치려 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왕은 이미 그의 마음속에 있던 불안과 공포를 보셨습니다. 그는 유리 왕관이 아닌 영원하고 깨지지 않는 왕관을 가지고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이 이야기 속에 유리 왕관을 쓴 왕은 바로 마태복음 이 장 삼 절의 헤롯 왕을 상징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헛된 권력과 명예를 붙들고 있을 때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소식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깨질 왕관을 붙잡을 것인가, 아니면 영원한 왕이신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실 것인가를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마태복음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은 우리의 삶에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우리는 그분을 거부하는 불안과 두려움 대신 기쁨으로 맞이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혹시 지금 당신이 세상의 헛된 것을 붙들고 예수님을 거부하며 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 말씀은 이를 듣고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 진리를 기억하며 세상의 불안 대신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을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오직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인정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